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오토반 버드윙 루프백 플러스 레인커버 세트입니다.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가실 때 짐이 많아 차에 다 실기 어려우셨던 적 많으시죠? 오늘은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만한 완벽한 루프백을 가져왔습니다. 짧은 시간이지만 이 제품의 주요 장점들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뛰어난 방수 성능입니다. 이 오토반 루프백은 레인커버가 함께 제공되어 갑자기 비가 쏟아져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장거리 여행 중 비라도 내리면 짐이 젖을까 불안할 때가 많죠. 하지만 이 제품은 고속 주행 중에도 튼튼하게 방수 성능을 유지해 주기 때문에 비바람이 부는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짐을 보호해 줍니다. 방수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. 두 번째, 넉넉한 수납 공간입니다. 오토반 루프백은 최대 380리터까지 수납할 수 있는 대용량이라서 캠핑 장비부터 여행 가방까지 넉넉히 담을 수 있습니다. 가족 단위 캠핑이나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차 내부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더욱 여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죠. 세 번째, 튼튼한 내구성입니다. 캠핑이나 여행 같은 아웃도어 활동에서는 제품의 내구성이 정말 중요한데요. 이 루프백은 내구성이 좋은 소재로 제작되어 장기간 사용해도 쉽게 닳거나 손상되지 않습니다. 길게 봤을 때 가성비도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설치가 편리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처음 사용해보는 사람도 쉽게 장착할 수 있도록 상세한 설명서가 제공되고 고정력도 좋아서 주행 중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초보자도 10분 이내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. 종합적으로 오토반 버드윙 루프백 레인커버 세트는 대용량 수납, 방수, 내구성, 그리고 간편한 설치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루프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행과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유용한 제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